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저의 입장을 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저의 채널에서 많은 분들이 아이온큐에 대해 궁금해하셔서 아이온큐 위주로 영상들을 대부분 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아이온큐에 대해 상당히 긍정적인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지만 아이온큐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보다는 좀 더 중립적인 입장을 알려드리는 것이 투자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 의견에 치우치지 않고 최근 일, 이 주 안에 미국 주식 관련 사이트에 올라온 아이온큐 분석들을 좋은 것만 혹은 나쁜 것만 뽑는 것이 아니라 올라오는 그대로 뽑아서 알려드립니다. 어떤 주에는 긍정적인 이야기만 한다고 하고 어떤 주는 아이온큐를 저격한다고 하시는데 그렇지는 않고요. 아마 저의 영상을 다 시청하지 않으시고 한두 영상만 보시고 하는 이야기인 것 같은데 잘못된 해석을 방지하기 위해 잠시 저의 생각을 좀 나누었습니다. 어쨌든 지난주에 이어서 아이온큐의 분석 기사들을 살펴볼 텐데요. 지난주에 시간이 없어서 못 살펴본 분석들과 새로 나온 분석까지 부정적인 분석 하나, 긍정적 분석 세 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정적인 기사를 보겠습니다. 지난주 모틀리풀에 올라온 분석 기사입니다. 아이온큐는 에이아이 인공지능 세계의 혁신적 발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꼭 매수를 고려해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라는 제목이네요. 빨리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팅 분야의 선두주자입니다. 인공지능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시대를 여는 혁신에 앞장서 있는 거죠. 그러나 이러한 엄청난 가능성에도 불구하고 큐비트의 취약성은 상업적 실현 가능성에 많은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큐비트 환경에서 일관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는 세심한 하드웨어 구축과 오류 수정 기술이 필요합니다. 또한 아이온큐의 재무 상태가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회사는 이천이십삼 년에 매출이 전년 대비 구십팔 퍼센트 증가하여 이천이백만 달러를 기록했지만 지출은 일억 팔천만 달러로 급증하여 일억 오천팔백만 달러의 상당한 손실을 발생시켰습니다. 현재 약 삼억 육천오백만 달러의 유동성을 가지고 있는 아이온큐는 앞으로 재무적 압력을 겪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이온큐의 기술적 발전에도 불구하고 주식의 변동성과 높은 valuation은 투자자들에게 우려를 불러일으킵니다. 지난 일 년간 주식은 구십 퍼센트 상승했지만 회사의 매출 대비 주가, 매출 비율은 여전히 높아 주식이 과도하게 가치 평가됐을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매출 성장보다 지출이 더 증가하게 되면 회사의 재무 상태를 약화시키거나 주식 가치를 희석시킬 수 있는 부채나 추가 주식 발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론 아이온큐를 바로 포트폴리오에 담기보다는 watchlist에 올려놓을 것을 추천합니다. 양자 컴퓨팅을 통해 인공지능을 뒤엎을 가능성이 있는 기업이지만 투자자들은 아이온큐의 성과와 발전 상황을 면밀히 주시하여 실질적으로 활발한 상용화, 생산성 향상과 재무적 안정성이 개선될 때에만 투자를 고려해야 합니다. 라고 하네요. 일단 이 분석은 아이온큐 투자자들에게는 답답한 분석으로 보일 수가 있겠네요. 정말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무지하고 그 분야의 성장성에 대해 알지 못하거나 큰 기대를 하지 않고 현재 그 기업에 투자했을 때 손익만 따졌을 때를 가정해서 평가한 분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도 그렇고 유망한 테크 기업들은 다 이런 과정을 거쳐왔죠. 비전은 확실하지만 수익은 아직 확보하지 않은, 그래서 valuation이 아주 높은 그런 상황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투자자 본인이 어떤 투자 비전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전략적으로 투자에 접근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주변 소문에 바탕을 둔 투기식의 투자가 아닌 기업을 공부해서 미래 성장 가능성을 보고 본인이 사업을 펼쳐가듯이 기업의 성장과 함께하는 거죠. 다음은 인사이더 머니 사이트의 공격적인 주식 포트폴리오 분석가들이 선택한 열세 개의 주식이라는 제목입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공격적인 주식은 상대적으로 안전 주식보다 높은 수익을 제공하지만 더 높은 위험성이 함께 동반됩니다. 이러한 주식들은 주로 특정 시장을 대상으로 한 소형 기업 또는 스타트업 등의 기업들을 포함합니다. 큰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있지만 또한 상당한 손실의 위험을 갖고 있습니다. 현재 미국의 시장 상황은 위험을 감수하려는 투자자들에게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 경제는 지난해에 비해 인플레이션율이 하락하고 올해 금리 인하 가능성도 있어 좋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달 초 에프이디는 연말까지 세 차례에 걸쳐 금리를 인하하겠다는 견해를 내보였고, 금리 인하는 일반적으로 경기순환 초기 단계의 소형주와 기업의 좋은 징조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열세 개의 기업들은 기술, 의료 등 여섯 개의 산업 부문에서 약 세 개씩의 기업들을 선정한 것으로서 이 기업들은 해당 시장에서 상당한 입지를 확보하고 있거나 혁신적인 기술을 기반으로 경쟁 우위를 보유하고 있는 회사들로 뛰어난 품질과 매력적인 가치 평가를 기반으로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소형주들입니다. 먼저 아이온큐는 구 위에 올랐는데요. 헤지펀드 보유자는 스물한 명이네요. 양자 컴퓨팅 개발 기업은 아이온큐만 뽑혔습니다. 내용을 살펴볼게요. 아이온큐는 최근 뛰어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지난 십이 개월 동안 구십육 점 팔삼 퍼센트 상승했으며 분석가들은 오십일 점 삼오 퍼센트의 잠재적 상승 여력을 나타내는 목표 주가를 달러 십오 점 일이로 밝히며 더욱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기업들도 궁금하실 테니 빨리 한번 볼까요? 기업들이 너무 많은데 별로인 것들도 있어서 탑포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재력이 이백오십팔 점 구삼 퍼센트이나 되는 아주 성장성이 기대되는 브라질 상파울루에 본사를 둔 에너지 밀도가 높은 배터리를 제작하는 혁신적인 아키텍처를 갖춘 첨단 실리콘 배터리 회사입니다. 회사는 실리콘 양극, 리튬 이온 배터리 제조 역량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에 에노빅스는 한국의 유명 배터리 제조업체인 루트제이드를 인수했습니다. 또한 회사는 약 이십오만 평방피트의 공장을 구축하고 공장 승인 테스트를 통과한 제니 장비들을 이곳으로 배송받기 시작했습니다. 사월에는 페브이에서 첫 번째 실리콘 배터리 샘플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하는 일이 아주 앞으로 유망할 것 같아 솔깃한데요. 그런데 이 기업 주가를 살펴보니 이천이십일 년에 십삼 불에 시작해서 지금은 칠 불대까지 떨어졌네요. 수익도 디 마이너스로 거의 안 나는 것으로 보이네요. 이 기업은 좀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아처 에비에이션은 도시 항공 이동에 사용하기 위한 전기 수직 이착륙 항공기를 설계 개발합니다. 이천이십 년에 상장되었을 때 십 불대로 시작해서 지금 사 불까지 떨어졌네요. 시킹알파와 월스트리트 등급은 매수로 현재 성장성이 기대되는 것으로 보이지만 역시 수익성은 F로 아주 안 좋은 상태입니다. 캘리포니아주 산타클라라에 본사를 두고 있고요. 유에이의 저명한 항공서비스 운영업체인 팔콘 아비에이션과 두바이 및 아부다비의 수직항 인프라 파트너로서 파트너십을 발표했습니다. 목표 주가는 주당 십 달러입니다. 스위스 루트에 본사를 둔 노보큐어는 종양치료제를 개발하는 글로벌 종양학 회사입니다.
포트폴리오에는 교모세포종, 악성 흉막, 중피종을 앓는 성인 환자의 치료용으로 특정 국가에서 승인된 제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 말까지 뇌전이에 대한 삼 상 METIS 임상시험의 주요 데이터를 목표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난 일월 초 에프디에이는 다음 제품의 사용 승인을 구하는 시판 전 승인 피엠에이 신청을 받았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상장 후 이천이십일 년에 이백이십일 불까지 갔는데 지금 십삼 불대라 매도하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월스트리트는 매수, 시킹알파는 매도, 퀀트는 유지 등급을 주고 있는데요. 수익성, valuation, 성장성 다 B로 어느 정도 안정된 활약을 펼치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에 이백 불대에 매수하고 안 팔았다면 굉장히 어려운 시간을 가졌을 것 같네요. 현주가 십삼 점 오칠 불, 목표주가 이십육 점 사삼 불입니다. 티디에스는 케이블, 유선, 무선, 비디오, 음성 서비스까지 제공하는 통신사입니다. 미국 내 약 육백만 고객에게 서비스를 호스팅하고 있습니다. 이월 십육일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영업수익 십삼억 달러, 순손실 오억 이천삼백만 달러로 발표했습니다. 현재 십오 불인데요. 월스트리트와 시킹알파는 모두 매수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꾸준히 떨어져서 현 주가는 십오 불대인데 목표주가 이십육 불로 보고 있고 일단 valuation이 A로 좋네요. 최근 사월에 매수해야 할 top 쓰리 기업이라는 분석 기사들이 두 개나 올라왔는데요. 둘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는 사월에 뽑은 양자 컴퓨팅 top 쓰리 기업이고요. 다음 분석은 사월에 꼭 사야 할 이십 불 미만에 저평가된 top 쓰리 주식입니다. 먼저 사월 팔일 분석인 양자 컴퓨팅 top 쓰리 기업을 보면요. 아이비엠, 아이온큐, 구글 이렇게 세 개가 뽑혔습니다. 아이온큐는 양자 컴퓨팅 전문 기업으로서 이 분야의 가장 강력한 기업이고 주가가 연초 대비 거의 이십오 퍼센트 하락해 신규 투자자나 투자를 늘리려는 투자자에게 좋은 진입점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꼽았습니다. 아이비엠은 최근 몇 년 동안 이천이십삼 년을 포함해 한 자릿수 매출 성장을 견뎌냈지만 최근 이천이십삼 년 사 분기 수익 보고서에서 예상치를 초과했고 매출과 수익 수치 모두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이 예상한 것보다 높았습니다. 아이비엠은 또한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잉여 현금 흐름을 확보했습니다. 아이비엠은 향후 십 년 동안은 실용적인 양자 컴퓨터 개발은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고 있어 아이비엠의 투자는 장기로 봐야 할 것이라고 합니다. 구글은 이천육 년부터 양자 컴퓨팅 개발을 해왔는데요. 구글은 현재 인류가 직면한 여러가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새로운 양자 알고리즘을 제시하는 연구자에게 상금 오백만 달러를 부여하는 삼 년짜리 대회를 열었습니다. 그만큼 실용성 있는 양자 컴퓨팅 개발에 아주 다양한 방법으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양자 컴퓨팅 분야까지 발전을 한다면 구글은 더 성장하는 기업이 될 것입니다. 다음 분석은 사월에 꼭 사야 할 이십 불 미만에 저평가된 top 쓰리 주식입니다. 역시 아이온큐와 뉴홀딩스 NU, 그리고 디에이치티 홀딩스를 뽑았습니다. 아이온큐는 이전 분석과 같은 이유이고 워렌 버핏이 지원하는 뉴홀딩스는 라틴 아메리카 최대 디지털 은행인 뉴뱅크의 지주 회사이며 주당 약 십이 달러에 거래됩니다. 현재 브라질, 멕시코, 콜롬비아에 구천만 명 이상의 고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뉴뱅크 사용자의 구십사 퍼센트가 브라질에 있지만 이 회사는 주요 관심 지역인 멕시코를 중심으로 새로운 시장에서 비즈니스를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브라질 디지털 은행의 멕시코 고객 수는 삼 분기 수익 보고서를 기준으로 약 사백십만 명에 달했습니다. 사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멕시코의 NUBANK 사용자 수는 삼십사 퍼센트 증가한 오백오십만 명이었습니다.
대규모 은행 시장인 멕시코에서 뉴뱅크의 성장 잠재력을 볼 때 엔유는 저평가되어 있고 훨씬 더 높게 거래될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디에이치티는 최대 이백만 배럴의 원유를 운반할 수 있는 초대형 원유 운반선 스물한 척을 보유한 선도적인 유조선 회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후반기를 동아시아 국가, 특히 중국의 강한 수요와 러시아 및 중동 석유국인 미국, 브라질에서 원유를 조달해야 하는 필요성으로 인해 많은 수혜를 입었습니다. 현주가 십일 불대인데 지난 오 년간 아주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요. 시킹알파, 월스트리트 퀀트 모두 매수, 강력 매수 등급입니다. 수익은 아직 시인데 나머지는 다 좋네요. 오늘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정보 교류의 목적을 둔 댓글을 나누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